안녕하세요. 저는 단국대학교의 이지용입니다. 오늘은 인문학 전공자들이 이공계열 전공을 공부하는 것이 무슨 이득이 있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지 그것에 대한 접근이 좀 더 수월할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단순히 그것을 하면 취업이 잘 된다가 아니라 그렇다면 왜 취업이 잘 되는지, 이공계열적 시각이 인문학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있고 그것들을 어떻게 학습하는지, 그리고 현대의 인문학은 이공계열과 어떻게 관계를 맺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인문학이라는 말 자체가 인간을 위한 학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문학을 제대로 공부하기 위해서는 인간이 현재 어떠한 상황에 놓여져 있는가를 파악해야 됩니다. 그런데 21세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현재 우리는 과학기술에 의해서 구축된 사회 시스템 내에서 살고 있다라는 것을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는 인간의 일생을 이야기할 때 요람에서 무덤까지라는 말을 사용했었는데 현재에는 사실은 병원에서 병원까지라고 볼 수가 있겠죠. 우리는 모두 다 병원에서 태어나서 병원에서 이야기해준 정보에 의해서 출생신고를 하고, 우리가 생을 마감할 때도 집에서 마감하는 것이 아니라 병원에서 의학적인 판단으로 사망 선고를 받은 뒤에 그것을 신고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과학기술에 의해서 소위 말하는 이공계열의 영역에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에 의해서 태어나고 그리고 죽는 사회 시스템 내에서 살고 있다라는 것을 부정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간을 이해하기 위한 인문학을 공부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과학기술을 가지고 구축되어 있는 사회 내에서의 인간을 이해하는 영역을 공부한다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단순히 인문학이 기술과 동떨어져 있는 영역이 아니라 현재 우리와 인간과 기술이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는 세계, 그 세계를 다각도로 공부하는 것, 그것이 인문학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원래 현대의 과학기술의 큰 발달이 아니어도 도구와 기술로 인해서 문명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배울 때 석기가 어떻게 발전했는지에 따라 청동기로 넘어갔느냐에 따라 철기 문화가 시작되었는가에 따라 농경이라는 문화의 시작에 어떠한 기술이 관여했는가에 따라 그리고 산업혁명 이후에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화했느냐에 따라 그 역사를 구분하듯이 기술과 우리의 역사 그리고 인간을 서로 떼어놓고 설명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산업혁명 이후로 발달된 기술과 근대 이후의 과학기술의 발전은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이 그 전에 미쳤던 영향들보다 훨씬 더 커지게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20세기 이후로 발달된 기술이 지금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력은 거대한 시대의 변화뿐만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의 생활 양식, 생각하는 것, 행동하는 것까지도 영향을 미칠 정도로 미시적이고 개인적인 기술로 옮겨갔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현대 사회를 기술화된 사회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현대 사회에서 가장 큰 변화의 맥락을 이야기할 때 기술을 빼놓을 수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현대 사회에서 문과와 이과, 이공계열과 인문학에 대한 학습의 융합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리의 구분이 이미 명확하게 나눌 수 없는 시대가 되었고 인문학을 하는 데 있어서도 예외가 아닙니다. 다양한 인문학 영역들이 기술과 인간의 관계를 어떻게 규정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로 발달하고 있음을 알 수 있고, 인문학의 고전이라고 불리는 텍스트에만 묶여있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특히 최근 20년에서 30년간 굉장히 다양하고 빠르고 폭넓게 발전해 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술이 발전한 만큼 그에 따라 인문학도 발전해 왔는데, 그것을 파악하기 위해서 현대 21세기에 인문학을 한다라는 것은 기술의 발달 영역과 그것에 대한 정보 역시 함께 보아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것과 같이 우리는 일상화된 기술의 세계를 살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이 수업을 듣기 전까지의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아침에 스마트폰 혹은 내 침대맡에 있는 시계의 알람을 듣고 잠에서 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게 만약에 스마트폰의 알람이었다면 스마트폰은 알아서 계속해서 내가 알람을 듣지 않으면 몇 분 간격으로 계속해서 알람을 알려주게 되고, 그래서 일어난 다음에 우리가 스마트폰을 처음으로 접하게 됩니다. 그것을 통해서 처음에 소셜미디어에 접속해서 세상 이야기를 바로 보는 사람들도 있고 음악을 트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아무튼 그렇게 기술에 의해서, 기계에 의해서 일어난 우리들은 여러 가지 준비 작업을 마치고 수업을 듣기 위해 어디에 컴퓨터를 통해서 네트워크에 접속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수업에 들어와서 지금 저를 만나고 있는 것이겠죠. 이 과정에서 긴밀하게 기술이 우리의 일상과 우리의 학습에 관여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은 단순히 이렇게 촬영을 해서 수많은 학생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달할 수 있는 것도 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우리 주변만 둘러보더라도 기술과 우리의 일상 그리고 인간이라는 존재를 분리해서 생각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기술의 발달이 역사적으로 어떠한 변화를 불러왔을까요? 지금 우리의 일상 같은 것들은 어떻게 변화의 과정을 거쳐서 지금 우리에게까지 이르렀을까요? 첫 번째로는 산업혁명 시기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이 동물이나 인간이 가지고 있는 물리적 힘이 아니라 다른 동력을 가지고 그 자동화된 상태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된 시절이죠. 그래서 노동 그리고 인간이 일을 하는 모든 작업 방식, 그거에 맞춰서 구성되어 있던 생활 양식이 다 바뀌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량 생산과 대량 소비들이 가능해지면서 그전에는 필요한 것들이 만들어내고 그것에 부족한 것들이 일상이었던 시대에서 풍요의 시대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어떤 문제들이 발생했죠? 수많은 자원들을 소비하다 보니까 환경 파괴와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가까운 아시아로 와볼까요? 요거는 일본의 흑선이 등장했을 때입니다. 서양의 문물로 만들어진 검은 배가 일본의 앞바다에 정박을 해서 개항을 요구했죠. 처음에 일본인들은 그것이 굉장히 공포스러웠다라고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같이 굉장히 기괴하고 공포스러운 감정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은 기술에 의해서 만들어진 결과였죠. 그 기술에 의해서 일본은 결국 개항을 하게 되고 이후에 메이지 유신을 통해서 소위 말하는 근대화, 서양화라는 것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일본은 사실 중국 위주로 재편되어 있던, 구성되어 있던 아시아의 패권에서 일대 강자가 되기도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다양한 또 부작용들이 발생하게 되죠. 그 당시에 서양이 추구하고 있던 제국주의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여러 가지 식민지들을 늘려나가고 다양한 문제들을 발생시키기도 했습니다. 기술에 의해서 도착한 저 흑선 하나가 일본의 그러한 시대적 변화를 이끄는 단초가 되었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현대로 조금 더 거슬러 올라오면 20세기에 인류가 처음으로 달에 사람을 보냈을 때 시작은 1957년부터 시작이죠. 그때 소비에트 연방이죠. 소련이라고 불리는 소비에트 연방에서 스푸트니크 1호라는 위성을 처음으로 쏘아 올리고 그것에 이제 대응하기 위해서 이 당시는 냉전이라는 이데올로기의 경쟁 시대였으니까요. 그것에 견제하기 위해서 미국에서는 나사를 재조직하고 그 다음에 1969년도에 아폴로 11호를 통해서 인간을 달에 보내게 됩니다. 그로부터 수십 년이 지나고 지금 우리는 우주에 사람을 끊임없이 내보내는 세계가 되었죠. 지구에 묶여 살던 인간의 세계가 그만큼 넓어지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시기적 변화를 겪고 오면서 인간은 계속해서 유일하고 부동한 존재로 변하지 않고 남아있을까요? 우리 사회는 계속해서 동일한 가치들만 이야기하고 있었을까요? 이런 거대한 기술이 등장했을 때마다 인간은 변해왔고 그리고 사회와 문화와 예술 모든 것들이 변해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대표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학자가 있습니다. 특히 인문학을 하면서 우리가 기술과의 접점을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기술과의 접점을 밝히고자 노력했던 대표적인 학자가 프리드리히 키틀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키틀러는 매체가 우리의 상황을 결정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의 대표 서적 중 하나인 축음기, 영화, 타자기에 보면 각각 축음기와 영화 그리고 타자기가 발명됨으로 인해서 우리 사회가 어떻게 발전했고 그거에 맞춰서 인간들은 또 어떻게 변했는지, 그 변화하는 인간에 맞춰서 사회가 어떻게 대응했는지에 대한 것들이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것이 기술이 발달하니까 인간도 변한다라는 철학적이고 형이상학적인 주장이 아니라 실제 기술의 등장으로 인해 세계와 인간들이 변화했음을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서 입증한 것이 키틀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키틀러는 이 작업을 매체 고고학이라고 불렀는데, 변화한 기술을 사용해 살아가는 세계에서 인간이 어떠한 모습으로 변했는가를 이야기하고 증명하고 있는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재미있는 것은 사실 타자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키틀러는 타자기가 발명되면서 그 전까지 글을 쓰고 문서를 만들던 것이 특권층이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필경사라 그러죠. 베껴 쓰는 사람의 특정한 그 특기 영역, 재능의 영역에서 누구나 그것을 할 수 있는 시대로 접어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과거의 신분에 대한 것들의 해체도 어느 정도 영향을 가지고 왔고, 게다가 젠더적으로 봤을 때는 남성과 여성으로 나눠져 있던 어떤 행정적이고 오피스적인 일터의 영역을 해체하는 역할도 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예술적인 측면에서도 이 기술의 발달은 큰 변화를 가져왔는데, 기존에 펜으로 쓰던 글의 세계에서 타이프라이트, 그러니까 타자기를 통해서 찍어내는 글의 시대가 도래함으로써 이전의 권위적이고 예술적인 그리고 신분적인 글의 시대가 그렇지 않고 좀 더 평등하고 누구나 접근할 수 있고 혹은 완벽하게 다른 형태로 구성되는 이야기의 세계가 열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우주기술이나 산업혁명이나 흑선의 도래와 같이 시대를 뒤흔들 만한 기술이 아니더라도 특히 20세기 이후의 기술들은 굉장히 개별적이고 일상화된 기술의 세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1980년대를 떠올리면 모든 기술들이 개인화되는 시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 80년대의 기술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은 일본 소니사의 워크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워크맨이 등장했을 때 음악, 그 전까지는 음악은 많은 사람들이 공유되는 공간에서 함께 즐기는 것이라는 성격이 강했습니다. 조금 소형화되었다고 할지라도 어쨌든 방 안에 두고 그것을 고정해서 된 공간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듣는 것이 일반적이었다고 할 수 있는데, 소니의 워크맨이 개발되고 난 이후부터는 내가 듣고 싶은 음악을 나 혼자서 이어폰 등을 통해서 즐기는 문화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개인의 취향이라는 것이 훨씬 더 세분화되게 되고, 개인의 취향이 세분화됨으로써 그거에 맞춰서 다양한 문화 요소들이 훨씬 더 폭발적이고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는 근거가 되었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기술의 개발이 인간들의 취향을 변하게 하고, 그거에 맞춰서 산업 양식을 변하게 하고 예술의 생산 방식을 변하게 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보면 우리가 지금 즐기고 있는 모든 문화적 요소들은 기술의 발달과 함께 해왔습니다. 우리가 지금 책을 본다, 텍스트를 본다 라고 했을 때 처음에는 신문과 같은 종이를 통해서 그것을 접했을 것이고, 혹은 잡지나 단행본 같은 종이로 만들어진 책을 통해서 그것을 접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종이책이 여전히 팔리고는 있지만 많은 양의 텍스트들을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화면을 통해서 우리가 접하게 되고 있죠. 그러면서 다양한 형태로 그 화면에 맞춰서 텍스트의 생산 방식과 내보내는 방식 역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가장 대표적인 예가 아마 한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웹툰과 웹소설 같은 매체 변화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음악을 듣거나 컨텐츠를 소비하는 영역에서 라디오의 시대였던 시절과 그전에는 연극 등을 다 같이 모여서 공연을 보던 시대, 그리고 TV로 옮겨오고 이제는 스마트폰까지 와서 그것을 내가 이동하면서 즐길 수 있게 된 시대는 완벽하게 다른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영화를 OTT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보고 있는 우리들은 이전 시대에 장마당에서 연극을 보던 시대의 사람들과 사고방식과 그것에 대한 받아들이는 모든 인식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시대에 연극을 만들던 사람들의 어떤 구조나 산업적인 형태, 인력이 투입되는 모든 상황, 그것과 현대 OTT 영역에서 이야기가 만들어지고 촬영이 되고 후작업을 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전달되는 모든 구조 자체가 제각각 다르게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너무 거칠게 비슷하게 공연을 보는 것이 아닌가, 인간이 하는 연극을 보는 것이 아닌가, 인간이 만들어낸 콘텐츠를 보는 것이 아닌가 라고 성급하게 단정짓지 않고 기술의 발달에 의해서 어떠한 지점들은 예전과 유사하지만 또 어떠한 지점들은 달라졌는지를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것이 현대 인문학의 큰 특징이고, 이를 위해서 당연히 기술에 대한 이해들이 동반되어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 현대의 인문학은 기술 철학 등을 경유하면서 그런 형식으로 나아가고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인문학 전공자들 역시 기술에 대한 것들을 아예 떨어뜨려 놓고 생각할 수 없다라는 거죠. 특히 post-human의 대표적인 학자인 캐서린 헤일스 같은 경우에는 그의 대표적인 저서들이 나의 어머니는 컴퓨터였다와 같은 저서들이 있습니다. 자신을 성장하게 하는데 인간 선생님이나 인간 문화적인 것들이 물론 나에게도 영향을 미쳤지만 결정적으로 나에게 영향을 미친 것들은 컴퓨터를 통해서 접한 정보들, 네트워크 안에 있던 모든 정보들과 그것을 통해 가공되어서 나에게 전달된 정보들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캐서린 헤이스는 우리는 어떻게 post-human이 되었는가 라는 저서를 통해서 이전의 인간, 특히 네트워크의 발달에 의해서 하이 테크놀로지가 개개인에게 전달되기 이전의 인간과 그 후의 인간은 근본적으로 다른 형태로 진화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철학에서는 공진화라고 부릅니다. 공진화는 캐서린 헤일스에 의하면 단순히 유전자에 의해서 진행되는 진화의 영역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행동과 신경을 구성하는 문화의 영향과 긴밀하게 연관돼서 진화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인간과 주변을 둘러싼 문화적 패턴들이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력에 집중을 해서 그것을 둘러싸고 있는 기술, 그것을 둘러싸고 있는 기술에 의해 발생된 문화, 그리고 그것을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 제각각의 역량, 그리고 그것들에 대해서 판단하고 있는 윤리, 그리고 사회적 구조, 규범, 이런 것들을 모두 아울러서 인간의 진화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라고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가 온다면 유기체적인 인간의 몸과 기계로 이루어져 있는 기술들은 구분을 하는 것이 그렇게 명확하지 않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스마트폰에 우리 뇌의 기억력의 일정 부분을 외주 주고 있는 것이 명백합니다. 예전에 스마트폰 혹은 핸드폰에 전화번호부 기능이 있기 전에 내 주변의 사람들의 전화번호를 기억하는 것이 일상적이었습니다. 물론 그때는 가정마다 전화가 있기 때문에 기억해야 되는 전화번호의 수가 현저히 적기 때문에 그러기도 했겠죠.
하지만 현대 전화번호의 수가 아무리 늘어났다고 할지라도 주변의 지인들의 전화번호를 일일이 다 외우고 있는 경우가 드뭅니다. 왜냐하면 스마트폰 내에 저장돼 있고 나는 그에게 전화를 걸 때 스마트폰을 경유해서 전화를 걸기 때문에 내가 굳이 내 머릿속에서 그것을 기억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이런 인식들의 변화가 아울러 나타나고 있는 것이 기술과 현대사회의 인간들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 셰리 터클 등의 테크놀로지와 네트워크 그리고 인간에 대해서 이야기한 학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우리는 이미 테크놀로지화된 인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테크놀로지를 처음에 만들었지만 그 다음에는 기술이 우리를 만든다라는 거죠. 캐서린 헤일스가 이야기했던 공진화와 같은 맥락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새로운 디지털 문화가 등장하고 나서부터는 포스트 디지털 시대라는 것이 열리기 시작하면서 물질화되고 사실 내 앞에 존재하지 않지만 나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가상이라고 불렸던 그런 기술들이 굉장히 많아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기술의 시대를 우리가 하드웨어의 시대라고 불렀는데 최근의 기술의 시대는 소프트웨어의 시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스마트폰이라는 기계가 영향을 미치기도 하지만 그거보다 더 세밀하게, 그거보다 더 미시적으로 그 안에 어떤 내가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해서 그것을 주로 이용하는지, 그 어플리케이션은 어떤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지, 어떤 기능들이 있어서 어떠한 정보들이나 어떠한 필요들을 우리에게 제공하는지에 따라서 우리를 구성한 것들이 제각각 달라지고 있다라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레프 마노비치라든지 질베르 시몽동 같은 기술 철학자들이 계속해서 이야기해온 부분이고, 이미 인문학에서 기술과 인간이 어떻게 결합해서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내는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연구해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인문학을 전공하고 있다라고 해서 이공계열적 역량이 부족하다라는 것은 시대착오적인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현대 인문학을 훨씬 더 심화해서 공부하게 된다면 기술문화적 역량들을 간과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디지털 인문학이라든지 하는 방식으로 고대 문헌에 있었던 것들을 AI 코딩을 통해서 데이터를 추출해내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것을 재가공해서 연구에 활용하는 방식들이 널리 사용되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인문학 전공자가 인문학을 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혹은 인문학 전공자지만 이공계열을 내가 추가로 공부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 아울러서 함께 학습하고 그것에 대한 심화와 고도화를 이뤄낼 수 있는 것이 현대 인문학 그리고 인문학 전공을 공부하고 있는 사람들의 부여된 과제이자 필수적인 과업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 내용을 정리해보세요.
네, 오늘 강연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